수 있는, 해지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어, 뭐 적금을 가입을 해서, 어, 실제 이제 종잣돈을 마련하는 분도 있지만, 어, 요즘에는 이제 우리 이제 저번 이전, 이전 기수에는 부모님이 돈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설명해도 안 듣기 때문에, 이제 못 알아듣기 때문에 부모님을 모시고 와서 강의를 듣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 돈을 어떻게 마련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은데 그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어떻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를 한번 보겠는데, 어, 이제 이 물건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물건 보고서를 볼 줄 알아야 되는데, 맨 위에 보면은 케이비 가격 시세가 나와요. 삼십오억. 그리고 일 순위에 오에스비저축은행 이십팔억 육천, 이십육억 사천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순위로 삼억을 요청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백오십 퍼센트 설정해서 사억 오천 설정을 합니다. 어, 이렇게 되면 담보 비율이 팔십사 퍼센트거든요. 대부분, 어, 엘티브이 담보 비율을 팔십 퍼센트 미만으로 줄여요. 어, 그런데 이렇게 팔십사 퍼센트인 이유는, 어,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일단 이 사람이 임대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월 수입이 천만, 천오백만 원이 나와요. 부동산을 매입을 하려고 하는데 자금 출처 조사 때문에 이 자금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팔십사, 팔십오로 해줘도 여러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이분, 어, 서류 중에 이제 지방세 세목별 과세증명원이라고 있는데, 지방세 세목별 과세증명원에 그, 어, 이 사람이 부동산이 어디 어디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그 부분 가지고 이 아파트 위에 또 다른, 음, 부동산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간혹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아파트 가격이 떨어질 거면은, 떨어지면은 내 원금이, 어, 손실이 날 수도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매매 가격에 보면 하한가가 있고 일반가가 있고, 어, 상위 평균가가 있어요. 그럼 상한가는 삼억, 삼십억이고 일반 평균가는 삼십오억이고 상위 평균가는 삼십칠억입니다. 근데 이 일반 평균가, 케이비 시대에는 일반 평균가로 모든 금융기관에서 아파트 가격을 결정을 하는데, 이 아파트 케이비 시대의 팔십 퍼센트 범위 내만 대출을 하는 거예요, 이게. 어, 그런데 이 팔십 퍼센트 대출을 함에 있어서, 어, 가격이 떨어질 걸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 매주 금요일마다 가격 변동이 있어요. 케이비세가. 그러니까 지금 오늘 월요일자로 만약에 케이비세가 팔십이 정해진다 그러면은 현재 가격 변동이 상하, 오, 가격이 올랐던 내렸던 간에 그 가격의 팔십 퍼센트 적용을 하기 때문에, 어, 지금 시세 대비 팔십 퍼센트 미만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임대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 수입이 충분하다. 그리고, 어, 서울 수도권 내 아파트를 하기 때문에 잠실에 있는 아파트는 가격이 떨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어, 이 최근에 이제 이렇게 물건을 제공을 해주면은, 어, 여러분들은 여기, 여기 이제 이렇게 물건이 올라갑니다. 주변 잠실역 도보 오 분 거리, 역세권. 그리고, 어, 채무자한테 받아야 될 서류, 국세지방세 안납증명서를 받기 때문에, 어, 이 사람이 세금 체납이 없다. 당해세가 먼저 빠져나갔는데 대출 나갈 때까지 당해세가 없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일 순위도 있는데 이 순위인 경우에는, 어, 이 순위가 일 순위를 법정 대위 변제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 수강생들이 그렇게 해서 수입을 많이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이제 이 부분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삼십일 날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 포인트가 적용하지 말라는 금감원의 지시가 모든 금융기관에 시달이 됐어요. 어, 그래서, 어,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에스비저축 은행금리가 지금 오 점 육이거든요. 오 점 육이면은 여기에 삼을 더하면은 팔 점 육밖에 대출을 못 받아가요. 그래서 과거에는 설정금액 대비 팔십 퍼센트 미만이었는데 지금은 잔액 기준 대비 낙찰 예상가하고 예상 배당표 작성을 해서 이렇게 올리기 때문에 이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현재금리 플러스 아파트 금리가 대부분 삼 퍼센트 삼 점 오거든요. 거기에 삼을 더하면은 육에서 육 점 오밖에 못 받아가니까 후순위가 안전하다. 또 하나는, 어, 대부분의 금리가 이제 지금 이 당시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팔일에 이월 팔일 이전에는 이십사에서 이십칠 점 구였어요. 어, 그 이전에 이십에서 이십사, 지금은 현재 이십 퍼센트가 법정 최고이자입니다. 국회 상정 중인 게 십오 퍼센트로 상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 걱정하는 게 재테크의 삼 원칙이 있어요. 재테크의 삼 원칙. 자, 재테크의 자, 이걸 왜 알아놔야 되냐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돈 일억이든 삼억이든 오억이든 십억이든 일주일 만에 다 소진이 돼요. 물건에서 여기서. 근데 그 돈 위에 다른 여러분의 친구나 주변 사람들을 통해 이걸 설명을 하고, 어, 자금을 유출해서 여러분들 마진을 드셔야 되는데 이제 이 부분을 아셔야 돼요. 첫 번째 안전성이라는 거예요. 안전성.
재테크 삼 원칙의 안전성인데, 안전성이 있는 이유가 뭐 첫 번째는 삼 퍼센트 포인트라는 거예요. 어, 과거에는 엔피엘로 수익을 얻었던 사람들이 십칠 퍼센트, 십구 점 오, 이십이 퍼센트로 받아갔어요. 일 순위 채권을 사와서. 오에스비저축은행에 경매가 들어가고 등기부 등본에 경매 기입 등기가 되면은 이십육억 사천원을 가져와서 삼 퍼센트 포인트가 아니라 십칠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를 받아갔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엔피엘이 재미가 있었죠. 근데 여기 한 대로 이천십팔 년 사월 삼십 날 이후에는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현재 금리가 만약에, 어, 아파트 금리가 현재 삼 퍼센트다. 그러면은 육 퍼센트밖에 못 받는 거예요. 최고이자가. 그러니까 후순위가 안전한 거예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실제 육 퍼센트밖에 못 받아. 과거에는 십칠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받아갔는데 육 퍼센트밖에 못 받으니까 후순위가 안전하다. 두 번째는 디에스알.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원금을 상환시키더래요. 오에스비저축은행이 원금과 이자를 상환을 해요, 매달. 그러니까 원리금 상환이기 때문에 후순위가 안전한 거예요. 원리금 상환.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서울 수도권 내 오백 세대 이상 아파트. 세대 이상 아파트만 투자를 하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지가 않아요. 네 번째는 채무자가 소득이 있어요. 소득. 직장을 다니는 사대보험 가입자 같은 경우는 여기 직장 다니시는 분도 있고 저도 직장을 다녔지만, 어, 제가 아파트를 담보 제공하고 이자를 빌렸어요. 그런데 내가 이자를 못 냈을 때 경매 들어갔을 때 원금이 한 오천이 남았다. 그러면은 그 사람 급여를 가압류하면은 나머지 받을 수도 있죠. 근데, 어, 자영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달에 천만 원 들어오고 다음 달에 삼백만 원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직장 다니는 사람은 꾸준한 수입이 있기 때문에 이자가 밀리질 않아요. 그리고 원금 상환이 돼도 원금 손실이 나도 그 사람 급여 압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채무자의 소득을 보고 결-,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보면은, 어, 이 채무자의 소득 유자격자에 대해서만 투자를 하시면 되죠, 유자격자. 근데 경매를 아시는 분들은, 어, 일부러 경매 들어갈 채권에 투자를 하죠. 저 같은 경우는 이자를 못 낼 것만 투자를 해요, 일부러. 왜냐면은 엔피엘 같이 한꺼번에 이자를 받으려고. 지금 지피엘은 매달 매달 이자를 받는데. 그래서 이 부분이 안전성이고, 지금 수익성은 지금 최고 연 이십 퍼센트니까 여기에 뭐 삼 점 삼에서 삼 점 오 수수료를 제하면은, 어, 십육에서 십칠 점 오죠. 근데 만약에 지금, 어, 여러분들이 수수료를 주는 개념이 아니라 수수료를 받을 수도 있어요. 이 물건을 주는 업체를 찾아서 여러분들이 좋은 거는 투자를 하고 남는 것들은 저한테 주면은 여러분들이 수수료를 이에서 이 점 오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수료를 주는 개념이 아니라 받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 생각을 하시고, <clears throat> 제가 환금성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유동성이라고도 해요. 내 돈을 빨리 돌려받겠다. 자, 이거는 여러분이 삼억을 투자를 했어요. 근데 자녀 결혼하는데 집 구입하라고 삼억 원을 돌려주고 싶은데 돈을 못 빼. 그러면은 저한테 이 삼억 원짜리를 저한테 줬을 경우에 이 삼억 원은 다른 사람들이 수수료를 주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근저당권만 이전해서 투자를 해요. 근저당권만 이전해서. 그러니까 수수료 없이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 물건은 서로 가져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경매 들어간 채권들은 우리 수강생 중에 엔피엘 오억 법인, 십억 법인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서로 가져가려고. 왜냐하면은 은행에서 가져오는 거는 육 퍼센트 이상 못 받는데 여기서 가져오는 것들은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서로 가져가려고 한다. 여기서는. 그래서 환금성은 저도 환금, 여러분 수강생 중에 아, 저 제 돈 갑자기 필요해서 이 돈 빼고 싶다 그러면 제가 다 가져와요. 제가 돈이 있으면은. 그리고 수강생들한테 주기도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자한 돈을 빼고 싶으면 언제든지 뺄 수가 있어요. 그게 환금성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법정대위변제예요. 대위변제에는 임의대위변제가 있고 법정대위변제가 있는데, 법정대위변제는 이해관계인, 여러분이 근저당권 설정을 했고 근저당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일 순위에 대해서 오에스비저축은행에 경매 들어가거나 여러분들이 경매 신청을 했을 때 대위변제를 했을 때 오에스비저축은행에 육 퍼센트, 육 점 오밖에 못 받는데 채무자한테 찾아가서 채무자 연락처를 다 알고 있잖아요. 찾아가서 이사 비용을 내가 오백만 원 챙겨줄 테니까 어차피 경매 들어가서 날릴 물건이라면은 내가 대위변제를 해주겠다. 그 대신 아파트 소유자가 유리한 건 뭐냐면 그 사람은 이사 비용 오백만 원을 챙기고 또 하나는 거기에 거주할 때 좀 더 오래 거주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신용카드 하나가 연체되면 모든 신용카드가 다 정지가 돼요. 신용불량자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연체가 되면은 은행에서 연체자로 인해서 대출도 안 해주고 신용불량자가 돼서 신용등급이 낮아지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신용등급이 낮아질 수가 없이 내 돈을 갚아주기 때문에 나는 신용, 신용불량자가 되지 않는다는 첫 번째, 두 번째 이사비용 받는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채무자한테 가서 소비대차 약정서를 쓰고 십칠 퍼센트 약정을 하는 거예요. 공증을 받아놓고 신청을 할 때는 여러분들은 자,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 해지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말씀드리면 그냥 채권 최고액으로 신청해요. 일단. 그리고 이의제기가 들어오면은, 어, 우리는 소비대차 약정을 십칠 퍼센트 약정을 했다고 해도 되고, 그리고 여러분이 후순위권자니까 이의제기가 들어올 일이 거의 없어요. 후순위권자가 배당을 못 받을 거여서 이의제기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법정 대위 변제를 할 수 있다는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자, 유동화라는 거는 기초자산을 통해서 새로운 파생상품을 만들어내는 게 유동화인데, 기초자산 여러분이 삼억 근저당에 사억 오천에 피담보 채권이에요. 그래서 유동화 질권대출을 이룰 수가 있어요. 질권대출, 순환투자.
그러니까 유동화 순환 투자를 통해 여러분들이 삼억 원 대출하고 사억 오천 근저당을 담보로 잡고 이억 칠천을 대출을 받아서 또 인천에 있는 아파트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순환 투자가 계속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뭐 여기에서 이제 다양한 게 들인데 일단은 이 내용만 아시면은 여러분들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낙찰 예상가 예상 배당표 작성을 다 해놓습니다. 자, 일 순위 어, 저축은행의 설정 금액이고 오 점 육에 삼을 더하면은 팔 점 육밖에 못 받아가죠. 과거에는 이십이 퍼센트 받아갔는데 저축은행은. 어, 우리가 이 순위 투자를 했을 때 이 이 순위 투자의 담보 비율이 각자 달라요. 케이비씨의 상한가 급매가 대비. 그래서 어, 삼억 원을 은행에 예치를 하게 되면은, 어, 보통 지금 한 이십팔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근데 여기에 투자했을 때는, 어, 오백에서 오백오십만 원 정도 수입이 나온다. 그래서 여기 낙찰 예상가 예상 배당표를 보면은 삼십오억에 매각가율이 백칠 점 일, 삼십칠억 사천팔백. 그리고, 어, 낙찰 예상가에서 경매비용 영순위로 빼주고 이천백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오에스비저축은행 원금 빼주고 오에스비저축은행 배당받을 때까지 삼백삼십 일, 팔 점 육으로 계산해서 연체이자 이억 이천팔백만 원. 그리고 여러분이 투자한 삼억, 삼억 원에 배당받을 때까지 삼백삼십 일에 이십이 퍼센트. 그러면 오천구백만 원이고 다 제하고도 일억 구천구백만 원의 돈이 남아요. 이건 채무자한테 배당 받아가는 거 아니면 가압류권자가 배당하는 거. 이렇게 낙찰 예상가하고 예상 배당표를 다 작성을 해서 여러분에게 올리기 때문에 지금 올리는 것들은 크게 하자가 없다. 원금 손실이 날 없다고 이렇게 예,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어, 만약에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 추가적으로 낙찰 예상가에서 포함하지 않은 게 뭐냐면 최우선 변제권이에요. 최우선 변제권. 그래서 최우선 변제권은 근저당이 설정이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임차인이 먼저 들어오면은 임차인이, 어, 대통령법으로 시행한 약자 보호를 위해 최우선 변제권을 먼저 배당을 해줘요. 삼천칠백만 원. 그래서 대출 나갈 당시에 전세권 설정을 하는 거예요. 최우선 변제를 배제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거는 금액이 커서 그렇지만 금액 소액인 경우에 삼천칠백만 원이 먼저 배당된다면은 내 원금 손실도 조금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여기서 참고하실 게 뭐냐면 근저당 설정입니다. 근저당 설정. 이 근저당 설정을 할 때 근저당 설정이 채권 최고액이라고 얘기하는 채권 최고액. 지금 제 강의를 듣고 모방하는 업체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이걸 모르고 있어요. 뭐냐면은 백오십 퍼센트 설정을 해야 돼요. 백오십 퍼센트. 삼억이면은 백오십 퍼센트 설정하면은 사억 오천 설정을 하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연체가 됐을 때 백삼십 퍼센트 설정하면 삼억 구천이거든요. 육천만 원이 날아가는 거예요. 육천만 원. 그래서 사억 오천 설정을 했을 때 연체가 됐을 때 내 원금과 이자를 다 받고 팔 경우에 엔피엘 법인들이 서로 사가려고 해요. 백오십 퍼센트 설정한 거예요. 근데 만약에 백삼십 퍼센트 설정을 했다. 그러면 삼억 구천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차액이 얼마냐면은 육천만 원이 날아가네요. 육천만 원. 경매로 배당받을 수 있는 채권 최고액이 여기서 육천만 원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하는 데는 무조건 백오십 퍼센트 설정하고 전세권 설정을 해요. 근데 다른 데서는 백삼십 퍼센트 설정하고 전세권 설정하지 않는 부분이죠. 그래서 전세권 설정하고 백오십 퍼센트 설정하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나중에 보면 이 백오십 퍼센트 설정이 왜 의미 있는지는 나중에 알게 되실 겁니다. 이 부분이 꼭 중요한 내용들이고, 자, 여기 보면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서두에 약, 안전성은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 그 다음에 디에스알 원금이 상환되기 때문에 우선이 가능하고 서울 수도권 내, 어, 오백 세대 이상 아파트만 투자라고 했고, 채무자의 직업, 소득, 연봉, 여타 부동산을 통해 유자격자인 것을 확인하고 나갑니다. 안전성 확보가 됐고, 수익성은 뭐 이십 퍼센트 지금 현재. 그다음 환금성은, 어, 여러분이 뭐 돈을 빼고 싶다 그러면은 계약 양도 및 근저당권 이전이라든지 확정 채권의 대위변제로 여러분들이 돈을 환급받을 수가 있어요.